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와, 오늘 너무 하늘이 맑고 정말 가을 하늘이에요. 햇살은 굉장히 따사, 따가워요. 아우, 따가워. <laughs> 어, 오늘도 옥상에 올라와서 얘네들 한번 이렇게 쭉 봅니다. 음, 오전 햇볕 이렇게 받으면서 물이 살살살 이제 들어가고 있지요. 음, 이뻐요, 이뻐. <laughs> 여름에 그 느낌, 음, 걱정스럽게 옥상을 올라오던 그 느낌하고는 다르게, 아, 요즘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음, 또 얘네들이 얼마나 이뻐졌을까 생각하고, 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옥상에 올라옵니다. <laughs> 아침 저녁으로, 어, 요즘은 좀 많이 쌀쌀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어, 긴팔 이렇게 하나 가디건 같은 거 걸쳐 입고 그리고 올라왔는데요. 어저께 저녁에는 와, 추워서 못 있겠더라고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근데 오늘은 또 바람은 그렇게, 어, 많지는 않고 햇볕만 이렇게 따사하니 따뜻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아, 그라노비아를 좀 하엽 정리를 하고 다시 심어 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올라왔어요. 저게 아주 굉장히 대공사가 될 것 같아서 <laughs> 얼른 해치워야지 싶어서 이제 그라노비아를 한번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잠시만요. 제가 지금, 어, 정리를 하다 하면서 보니까는, 아, 얘네들이 지금 한 몸으로 살기에는, 그리고, 어, 정리를 하기에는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이렇게 똑똑 잘라서 심어줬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는, 어, 이렇게 잘라서 심어줘도, 어, 잘 뿌리를 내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음, 하나씩, 잠깐만요. 여기 이거를 놓고 여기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아, 얘는 너무 어렵네요. 나, 저한테는.
목대를 짧게 잘라야 되는지, 이렇게 일단 너무 목대가 가늘어 가지고 이게 수관이 있는지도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잘라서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가 나온다고 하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쏙쏙. 이게 너무 가지가 목대가 가늘게 길게 나와 가지고 아 여기서 살지, 어, 어떤 거는 보니까는 요 마디에서 뿌리를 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마디가 좀, 요 목대가 좀 괜찮은 애들은 마디까지 길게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얘가 동형종인데 여름 짬 잘 때 이렇게 얼굴을 앙다물고 있으면은 그 얼굴이 귀여워서 얘는 키우는데, 저는 음, 봄에도 겨울, 봄 이때도 얼굴을 활짝 피고 있는 모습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니까 좀 지저분하네요, 애가. 와, 이 하엽 이거 떼는 것도 어머, <laughs> 이것도 장난이 아닙니다. 아, 눈 아파요, 눈 아파. 하엽이 너무 조그매 가지고 이 두들레아 계통도 좀 그렇잖아요. 그, 어, 화이트 그린이 걔도 하엽 정리하기가 정말 눈이 아프던데, 아, 얘도 그, 그, 그러네요. 화면에 이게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목대가 좀 안 좋은 건가? 목대가 좀 안 좋은, 여기가 초록색이 여기에 나오니까, 네. 목대가 그동안 좀 안 좋았었나 봐요, 얘가. 네. 아이고, 얘는 얼굴이 큰데 그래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음, 여기다가 얘네들이 살라나? 아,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또 살, 이게 제대로 하는 분갈이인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이게 좀 헷갈리네요. 인터넷 찾아보니까는 이렇게 잘라서 그냥 꽂아 놓으면은 뿌리가 나온다고 하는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워낙 수관이 얇아요, 목대가. 그러니까는 이게 목대가 마른 건지. 아, 아, 눈이 아파. 애가 너무 작아가지고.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 지금 가을에 딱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 안 할 수는 없으니까는 그래서 그냥 꽂아 줍니다. 이렇게 해서 살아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얘는 뿌리를 한번 잘라 볼까요? 얘가 목대가 살았나 죽었나? 죽은 것 같아요. 그냥 죽은 것 같아. 거기까지는. 얘는 다 똑똑 떼버리고 목대가 멀쩡한 데까지, 여기까지는 멀쩡해요. 여기까지 잘라주고 심어주겠습니다. 음, 많이 심었네요. 아, 근데 심은 모양이 이쁘지는 않은데 이걸 또 다시 뽑을 수도 없어요. 아, 그냥 요대로 심고 살아나기만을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발이 뜨거워요. 발 쪽에는 햇빛이 들어와서 발이 뜨거워. 아, 뜨거워. 떨어져 있는 애들은 이렇게 줍줍해서 심어주겠습니다.
아, 얘가 목대가 상하는 건지 목대가 희한해요. 뭐 너무 가늘어 가지고 사른 건지 죽은 건지 갈색으로 목대가 또 돼 있어서 잘 모르겠네요, 이게. 아이고, 너무 가늘어 가늘어. 자, 아이고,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야? 아우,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그냥 다시 못 뽑, 못 뽑습니다. 그냥 이대로 할 수 없습니다. 아유, 빨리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 좋은 날 내가 너하고 씨름을 해야겠니? 아이고, 머리야. 얘는 어디다가 심을까? 여기다 심어야겠다. 됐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화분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아휴, 저기까지 떨어졌네. 자, 하고 나머지는 저 혼자 해서 오겠습니다. 장장 한 시간 반 동안 <laughs> 하엽 정리하면서 이렇게 분에다가 심어줬어요. 얘네들이 아, 조금 걱정은 됩니다. 뿌리를 내릴지. 워낙 이 목대가 얇아가지고 잘 살려나 걱정되는 애, 그런 애들도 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좀 정리해서 이렇게 꽂아 봤습니다. 아, 엄청 힘드네요. 얘는 그동안 분갈이 한 애들 중에 얘네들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엽도 엄청 많은데 이것도 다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이거 해주면은 어, 잎장도 떨어지고 목대가 너무 얇으니까 하엽대다가 얘네들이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정도까지만 하엽을 정리하고 심어봤습니다. 니네들 정리하느라고 엄마 힘들었다. <laughs> 아, 눈 아파. <laughs> 여기서 뿌리 잘 내리고 잘 자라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 그 와중에 얘가 옆에서, 아우, 얘 보니까는 좀 힐링이 되네. <laughs> 어, 얘는 어저께 제가 분갈이 해준 집시입니다. 아, 큰 분에서 자라다가 제가 요 분을 조그만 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줬습니다. 얘네 보니까는 또 힐링이 되네요.
그라노비아, 너는 엄마를 너무 힘들게 했어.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영상 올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